자, 여러분들 백육십오 페이지 삼 번 독해지문 주제 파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간다? 처마 봐주시면 되겠죠. 적격자. 자, 이거 나이 들어가는 것을 자 반대로 꺾어주든가 아니면 아 나이 들어가는 것 자체를 완전하게 막기 위한 산업이 자 아주 특정한 이 장수에 대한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장수에 대한 이미지냐면 자, 이 장수라는 게 그 의미가 완전하게 줄어듭니다. is reduced to 의미가 줄어들 뜻이에요. 장수라는 게 생화학, 생물학적이면서 이 기계 구조적인 과정으로 의미를 줄여버리게 됩니다. 세포 단계로 줄여버려요. 자, 그러면 어, 장수 산업에서 장수의 의미를 세포의 기계적 활동의 수준으로 줄여버린다 이거야. 의미를 줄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어, 장수의 의미를 세포 단계로 줄여버리고 의미를 좀 떨어뜨리는 이런 대화와 그 다음에 프로모션, 광고라는 것은 어디에 집중하냐면 이 장수라는 게 뭐다? 장수라는 것이 이 개인의 노력이다. 개인의 투쟁이다. 배틀은 파이트가 되겠죠. 뭐에 대하여서 나이 든다는 것에 대해서 개인이 저항하는 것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장수의 개념을 홍보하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rather than 뒤는 아니죠. 자, 이 나이 든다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사회적이고 역사적인 큰 맥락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개인이 해야 될 일이다라고만 사람 책임을 개인이 책임져야 한다라고 책임지고 나이 듦과 싸워야 된다라고 지금 광고를 펼쳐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장수를 위해서 지금 현재 장수 관련된 사업을 하는 사업체들은 개인이 처리해야 될 문제다라고 생각하면서 개인이 장수 관련된 물품을 더 사게 만드는 거죠. 자, 마지막 두 문장 보겠습니다. 자, 우리들은 엄청나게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잘 살아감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어, 식습관과 그 다음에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어떠한 영양소가 들어가 있는지에 대해서 안다면 우리는 장수, our well-being이니까 뭐라고 보셔야 돼요? longevity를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초반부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장수를 책임지고 있는, 장수를 할 수 있는 사람들 많이 만들기 위해서 사업체가 광고하는 것에는 장수와 관련된 광고는 문제점이 있다 이거예요. 개인이 감당해야 된다는 잘못된 메시지 전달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의 장수라는 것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자, 식습관과 우리가 그 먹는 것에 대한 지식을 늘리게 되면 장수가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죠. 자, 이때 좋은 식습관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 식습관과 관련된 이 식품 보조제, supplement는 보조제입니다. 도와주는 거, 보충제예요. 식품을 밥을 먹었는데 밥에 영양소가 안 들어가 있어서 이 보충제를 소비하는 것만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장수라는 것은 보장되지 않아요. 하지만 자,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돌봄에 다가갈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자, 그래서 장수라는 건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완전하게 매일매일 어떻게 할 수 있다? 장수를 보장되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매일매일 내 자신을 스스로 통제를 잘 해야 몸이 잘 작동되게 되고 마음이 돌아가게 되면 그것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연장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어, 자기 스스로 이제 케어를 잘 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장수는요. 뭘 통해서요? 그 사람의 음식을 통해서 장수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음식을 통해 장수를 하게 되면 뭐 할 수 있다? 그 사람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longevity의 찐 필요한 것, 찐 필요. 뭐다? 음식 통제를 매일매일 함을 통해서 더 오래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 자, 마지막에 나왔던 거죠. 음식을 뭐로 사용한다? 하나의 약입니다. 웰빙을 위한 약이죠. 자, 이때 웰빙 누구의 동의어라고 보셨어야 돼요? longevity입니다. 자, 따라 정답은 일 번 돼야 되겠죠. 이 번. 자, 나이를 드는 것을 막기 위한 산업체에서 계속해서 혁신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언급된 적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우리 식품 보조제를 장기간 먹었을 때 단점. 자, 이 사이드 이펙트는요, 여러분들 부작용입니다. 단점이에요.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 드는 것을 제대로 처리하는 겁니다. 다루는 거예요. 뭐에 기반 두고? 현대 과학적 방법을 기반 두고 언급된 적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너무나 많이 focusing on, 집중하게 되는 거죠. 자, 나이 들지 않는 것에 너무 집중하고 잘 살아가는 것, 장수에만 너무 집중하는 것에 문제점 나온 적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어, in an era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수라는 개념에 생각할 때 작가는 보다 더 폭넓은 개념에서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떤 시대냐면 era는 시대입니다. 어떤 시대예요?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다라는 게 엄청난 산업이 된 이 시기, 즉 자기의 건강을 스스로 챙기는 것이 하나의 뭐예요? 금전을 투자해야 되는 개개인이 해야 되는 일로서 여겨지는 이 시대에 자, 이 영양소와 건강한 식습관으로서 몸을 치유해 나간다는 것은 뭐다?
Too low tech, 너무나 기술이 떨어지고 너무나 느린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seem이나 때문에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자, 그 이유는 자, 이 장수를 이끌어내겠다는 이 사업체들이 어떻게 한다? 저희는 삼 개월 안에 본인의 생명을 사 년 연장시켜드립니다. 막 이런 얘기 한다든가 저희가 가진 기술로서는 극저온 기술로서 몸에 있는 모든 죽은 세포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하면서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광고하는 것 때문에 개개인들이 먹는 식습관을 고쳐서 장수로 갈 수 있다는 걸 생각을 잘 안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뒤에 갔을 때 보다 폭넓은 문화적 지식, 이 의학적으로 우리들에게 이득을 줄 수 있는 이 음식에 대해서 폭넓게 여러 사람과 관련된 지식을 얻는 것은 대안을, 옵션, 다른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요? 우리가 지금 나이 듦에 맞서 싸우고 있는 이러한 대화와 소통 과정에서 음식이 어떻게 된다? 음식에 대한 제대로 된 지식을 아는 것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선택 방안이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다른 선택 방안 속에서 우리의 몸이라는 게 뭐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be subject 더하기 명사라고 한다면 명사 할 수밖에 없다의 뜻이에요. 자, 우리 몸은 이 생체 방법론적으로 우리 몸의 방법론적인 여러 가지 과정 속에서 자, 우리의 몸이 이런 과정에 놓일 수밖에 없을 때, 즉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생, 이 생물학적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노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그 노화 관련된 자, 의사소통과 정보 교환에 자, 뭐가 될 수 있다? 음식 제대로 먹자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traditional 전통적인 이 의학 시스템이에요. 전통 의학 시스템은요. 사람들에게 생각과 긍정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어디에 기반을 두고요? 관찰에 기반을 두고요. 맞죠? 음식과 음식과의 상호작용, 아주 미묘한, subtle은 미묘한 차이죠. 미묘한 상호작용, 그리고 음, 환경과 인간의 몸 사이의 미묘한 상호작용을 어떻게 한다? 관찰한 것에 기반을 두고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왔던 이 결론. 우리들은 그 통찰력을 가지고 저러한 기업체들이 만들어낸 저런 자료를 가지고 우리 웰빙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식과 뭐다? 그렇죠. 그 음식에 들어간 영양소 성분을 가지고 우리들의 웰빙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영양 보조제, 식습관 보조제 먹는 게 아니라요. 자, 그러면 이 질문 장수와 웰빙을 위해서 동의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 장수 업체들이 제공하는 여러 가지의 최고의 기술이 관련된 뭐, 뭐 약이나 이런 거에 신경 쓸 게 아니라 이 지문에서는 우리 장수를 위해서는 우리가 먹는 식습관부터 통제를 해보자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정답은 그래서 몇 번? 일 번 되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